위너스리그에서 최고의 카드 두 장이 만났습니다. 내놓을 수 있는 최고의 카드거든요. 누구나 갖고 싶은 카드예요. 과연 어떤 선수가 승리를 따낼 수 있을지. 화승오즈 입장에서는 이제동 선수 어, 여기 내보낸 이유가 김택용 선수를 완벽하게 잡아내기 위해서 내보낸 겁니다.
네, 김택용만 무너뜨리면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을 잡을 수 있다라는 이런 판단이거든요.
그렇죠.
아, 반대로 에스케이텔레콤 티원도 지금 앞에 앉아있는 이제동만 잡으면은 김택용 선수가 나머지 선수를 모조리 다 아, all kill 하면서 승리를 거둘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팀 내 상제, 팀 내 기둥입니다. 기둥을 무너뜨려야 되거든요. 오늘 경기 잡기 위해서는 대표적인 에이스를 무너뜨려야지만 승리를 따낼 수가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과연 어떤 선수가 살아남을지 경기 속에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세트 경기 신청국명을 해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는 열한 시 이제동 선수의 진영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각선 다섯 시에는 김택용 선수가 위치해 있습니다. 대각선에서 펼쳐지는 오 세트 경기예요.
네, 맵 데이터도 지금 저그가 좋고, 아, 이제동 선수의 페이스도 좋고, 네,
야, 네, 히드라와 다크템플러인가요?
<laughs> 네, 그런 것 같네요.
네, 네,
네,
다크템플러가 가위를 들고 있는 것 같았어요. <laughs> 네.
그런가요?
쌍칼을 들고 있었습니다.
아, 쌍칼이요.
네,
예,
<laughs> 예.
네, 확실하게 어, 이번 경기 승리를 따내야지만 분위기가 완벽하게 그 팀으로 넘어가거든요.
네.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입장에서 오늘 경기 내주게 되면은 포스트 시즌 진출 못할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이 김택용 선수의 아, 역할이 너무나도 중요하고요. 예, 그리고 이제 한번 나왔다 하면은 상대방을 모조리 다 격파할 수 있는 이런 위력을 가진 그런 선수들 간의 대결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의 승패에 따라서 아, 팀의 승패가 갈릴 것 같다라는 네, 예상을 뭐 누구나도 지금 다 할 수 있을, 있을 만한 상황입니다.
네,
그렇죠. 뭐 서로를 다 인정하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절대 그 뭐 누구한테나 다 지는 건 좋아하지 않겠지만 이 양 선수들은 서로에게 지는 건 정말 좋아하지 않을 것 같아요. 되게 뭐 기분이 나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 경기에서 이기고 어, 관심을 자기한테 집중되게 하겠, 하겠죠.
네. 최근에 all kill을 두 번 기록하고 있는 이제동 선수입니다. 어떤 종족이 나와도 승리하는 모습만 계속해서 선보이고 있어요.
네.
테란, 저그, 뭐 프로토스 누가 나와도 무조건 연승 이어가고 있는 선수는 이제동입니다.
예, 다른 때보다 확실히 좀 페이스가 좋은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동 선수가 아, 지금 뭐 자신감이 아주 충만해 있을 것 같고, 그러면은 김택용 선수도 마찬가지일 것
네.
그렇죠.
같습니다. 씨제이 엔투스와의 대결에서 물론 뭐, 아, 호언, 뭐 자신이 얘기를 했었던, 호언했었던 뭐 all kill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실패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이 킬을 달성을 했고, 예, 자신의 어떤 그, 아, 최근 열 경기 성적도 좀 끌어올린 이런 분위기가 김택용 선수에게는 있거든요.
네. 그렇죠.
서로 닥치는 대로 이기다 보니까 양 선수가 만났습니다. 서로 뭐 연승을 하고 뭐 계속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다가 이 양 선수가 드디어 만났는데, 야, 과연 어떤 경기력을 보여줄지 정말 많은 기대가 됩니다.
내놓을 수밖에 없었어요. 지금 화승오즈에서 팀을 이끌던 구성훈 선수가 무너졌기 때문에 김택용, 김택용 선수를 잡기 위해서 이제동 카드를 쓸 수밖에 없었죠.
그렇죠.
에스케이텔레콤 티원도 마찬가지입니다. 도재욱, 정명훈 선수가 무너진 이후에 나온 김택용 선수예요.
네.
네, 단순히 뭐 일 승, 이 승 하려고 나오는 거 아니에요. 확실하게 끝내겠다는 생각으로 내보낸 거죠. 자, 대장, 대장 카드를, 어, 세 번째 중경 카드를 사용, 어, 사용을 하고 있는, 어, 두 팀입니다. 자, 와서 정찰하고 있습니다. 초반 견제부터 신경 써주고 있는 김택용 선수예요.
네.
어우.
신경 쓰이게 해줘야 되거든요.
네, 뭐 일꾼 싸움부터 정말 치열하죠.
네, 게이트 넥서스 소환하고 있는 김택용 선수.
네.
야!
이제동 선수는 지금 아래쪽에다 hatchery를 펼쳤어요.
야, 열두 시 왼쪽이나 뭐 자신의 앞마당 아래쪽이 아니라, 예, 확실하게 좀 색다른 위치에 이렇게 이제동 선수가 건설을 했습니다.
네, 여섯 시 쪽에 펼쳤죠.
저쪽 지역 방어 성공하게 되면 그 위에 있는 스타팅 멀티까지 이제동 선수가 손쉽게 가져갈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노려볼까 하는데요, 이제동 선수는요.
네, 정찰 병력이 들어와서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저글링이 나오기 시작하고요. 자, 아직까지 어, 프로토스 진영 쪽을 확실하게 보지 못하고 있는 이제동 선수예요.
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저그가 앞마당 이외에 다른 곳에다가 hatchery를 어, 피면서 신청풍명월에서의 그 동선, 긴 동선을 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한 어, 멀티 운영 그리고 경기 운영들을 많이 보여줬었는데, 예, 문제는 이제 김택용 선수가 저 두 번째 확장 기지를 언제 파악하고 언제쯤 파괴할 수 있느냐가 관건입니다.
네,
결국 거기를 두 번째 확장 기지에 대한 아무런 손상을 주지 못하고 아, 뭐 자신의 유닛만 소비가 되는 이런 상황이 되면은 그때부터 기하급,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예, 저그의 병력 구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길 수가 없게 되는 거거든요.
네, lair tech 올리고 있는 이제동 선수입니다.
네.
정찰 병력을 아직까지 살리고 있고요.
네.
One gate.
정찰이 나가는데요. 김택용 선수의 정찰이.
네, zealot이 바로 떠나네요.
어, zealot이 아래쪽으로 갑니다.
예, probe로, 예, probe로 보니까 이제동 선수가 뭔가 지금 이상한 행동을 지금 하고 있다는
예.
네.
거죠.
네. 그리고 뭐 이런 식의 이제 멀티 운영들이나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예, zealot이 지금 바로 나가면서 예상 지점으로 달려가는데 바로 zealot이 달려가는 것을 보고 이제동 선수도 좀 등골이 서늘했을 것 같아요.
야.
야,
네, 저글링 아래쪽으로 내려오고 있죠.
네. 예.
이야,
hatchery가 완성됐는데 감이 좋아요.
예.
바로 갑니다.
예, 정말 뭐 기가 막히게 발견을 했고 이제동 선수가 드론 뽑아서 지금 자원 채취를 하려고 했는데 하자마자 벌써 zealot이 달려왔어요.
네.
예.
그렇죠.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막아내야 됩니다. 이제동 선수.
예, 눈앞에 보이는 것이 무엇이라고, 어, 무엇이든 간에 어, 저그가 이 맵에서 하는 패턴은 동일하다라는 예, 이런 생각이죠.
네.
예.
와, 나가는 zealot을 overlord로 확인을 하고 저글링 빼서 또 이 zealot을 잡아주는 이제동 선수인데 두 zealot이 왔어요.
야, 어, 네.
어, zealot 두 개.
어, 이건 컨트롤을 해서 두 번째
어어.
아, 그래야죠.
에이치피가 좀 빠져있는 zealot부터 잡아낼 수 있었는데, 예, 이 컨트롤상에서는 지금은 아, 이, 어, 김택용 선수가 조금 더 이득을 보면서 아, 전투에서 승리를 하네요.
예.
그렇죠. 하둔과 Stargate를 올리고 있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이제동 선수의 추가 hatchery의 위치를 파악했어요.
음, 두 개의 zealot을 모두 살렸고 이제동 선수가 신경을 약간 못 써준 듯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예, 저글링 조금 더 이제 생산해가면서 상대방의 어, 입구
네.
음.
쪽에다가 다수의 또 방어 타워라든가 추가 probe 정찰 이런 것들을 지금 막기 위한 이런 노력. 저글링 막 뛰어나오는데요.
계속 나와요.
그렇죠.
계속
저글링 막
계속해서
나옵니다.
뛰어나옵니다.
나옵니다.
예,
네,
숫자가 많아요.
본진도 그렇고, 예, 멀티에서도 저글링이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그렇죠.
스피드업까지
그림이에요.
이 정도 되면은 이 정도 되면은 대충 이제 lair tech 올라간 이후에 어느 정도 테크의 자원을 쓰려고 노력하기 마련인데, 예, 조금
됐고요. 네.
또
변칙적으로 약간 시간차로 저글링이 약간 시간차로 뽑혔어요.
자, 내려옵니다. 내려옵니다. 내려옵니다.
앞뒤로 앞뒤로 위아래로
양쪽으로 위아래 위아래요.
예,
들어가는데 두 번째 캐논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갑니까? 들어갑니까? 들어갑니다.
Probe 나와야 돼요.
캐논 세 개까지는 세 개까지는
아, 나와야죠. 나와야죠. 늦으면 안 되거든요. 캐논 라인 무너집니다. 여기서 밀리면 안 되거든요. 캐논 라인이 무너지는데요.
예, 세 개까지는 안정적으로 완성이 됐었어야 되는 건데,
아! 자, 한기 한기 계속해서 잡히고 있습니다. 아, 가까스로 아, 지금 캐논 라인 또 한 번을
또 왔어요.
야,
막아내야 됩니다.
두 개 저글링 더 왔고요.
예, 네, 근데 probe defense가 진짜 좋네요.
네.
예, 예, 물론 앞으로 이제 probe로 에, 저글링을 컨트롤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아, probe를 더 잡아줄 수 있고 그렇지 못할 수도 있는데, 지금은 zealot 두 기 잡히고 그 다음에 아, 캐논 두 기 어, 어, 제거가 된 이후에 probe defense가 진짜 좋았어요.
저 위치가 좋아요. dragoon 한기 살리면서. 그렇죠.
네, 그리고 dragoon들이 예, 본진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는 큰 길을 막아주면서 본진 안, 안쪽까지 입성을 허용하지 않았다라는 측면에서 김택용 선수의 수비가 빛났습니다.
네.
음, 근데 피해는 지금 계속 되고 있다라는 거 김택용 선수가 확실하게 이것까지도 막아줘야지만 이후 테크를, 이후 운영을 안정적으로 잘해줄 수 있는 겁니다.
네. 네. probe가 심각하게 많이 죽은 것도 아니고 지금 본진 안쪽에서 overlord 잡아주고 지금 두 기째 overlord를 잡아줬거든요.
그렇죠. 네.
예, 분명히 저글링을 아, 쓰고 난 이후에 mutalisk로 바로
뮤탈이에요.
뮤탈까지 나옵니다.
이어지는, 네.
자, 캐논만 취소 당하면은 이거 계속 피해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지금은 어, dragoon과 함께 corsair를 더 찍어야 돼요.
그렇죠. 다시 일꾼 계속해서 잡아주고 있는 이제동 선수입니다.
네.
scourge까지 날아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보긴 봤는데, 자, 캐논이 아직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네.
예, 캐논 하나를 완성시키는 것이 정말 중요하죠.
캐논도
저글링, 어, 저글링이 한번 다수 생산된 이후에 콤보인데, 바로 이 콤보까지만 버티면은 예, 김택용 선수가 입구 쪽에서 선방한 게, 아, 하나!
어, scourge!
아, 하나가 떨어졌어요.
네. 자, 네.
자, 막아내야 되거든요, 김택용 선수.
이제동 선수도 저글링 쓰고 난 이후에 드론 안 뽑고 콤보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통해야 돼요.
네.
예, 안 그러면은 김택용 선수가 앞마당에서 자원줄을 예, 그대로 이제 병력으로 환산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게 됩니다.
자, 추가 mutalisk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캐논
어, 이거 야, 캐논 완성되면서
어, 막아냈어요, 막아냈어요,
완성되면서 막히는데.
막히는데요.
막아냈습니다, 김택용이.
네.
zealot 투기 가면서 드론 더 잡아주고요.
네.
예. 아, 네.
자, 쪽 들어가는데요.
이게 지금, 어, 바로 어, lair tech를 확보한 이후에 그 다음에 이제 hatchery 확보하고 그 다음에 저글링을 왕창 찍어서 어, 저글링과 그 다음에 mutalisk 콤보로 경기를 끝내려고 했었던 건데 지금은 안 끝난 겁니다.
그렇죠. 앞마당도 지금 어느 정도 복구를 하고 있는 김택용 선수예요.
네.
이쪽 지켜내고 있는 이제동 선수.
야, zealot을 맞긴 했는데 이 mutal이 가서 지금 할 수 있는 게 그다지 없거든요. 캐논이 완성이 됐고 또 corsair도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네.
자, 본진 쪽에 캐논 두 개.
mutalisk로 예, 충분히 지금은 할 게 없습니다. 저글링이랑 같이 들어가서 이 저글링이랑 같이 들어가서 캐논 깨면은 모를까요?
예. 끝낼 생각이네요. 예, 그냥 아예 mutalisk와 저글링이 한꺼번에 달려서 입구 쪽을 돌파 시도하고 예, 경기를 끝내는 예, 이런 그 아, 분위기가 나오지 않으면 조금 더 참아 어, 그런 그 공격을 시도할 것이 아니라면 드론 생산하면서 아, 조금 더 이제 테크를 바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그런데 캐논이 더 올라가고 그리고 아칸이 하나 나왔네요.
예.
병력 계속해서 충원하고 있는 이제동 선수입니다.
아칸 하나가 나오고 이러면은 이 mutalisk로 할 수 있는 게 없죠. 많, 많지
네.
점, 예, 그, 예, 점점 없어지는 겁니다.
않죠.
점점.
네.
아칸 한 개, 보고 뒤쪽으로 빠지는 scourge.
그러니까 저글링 디펜스가 조금 빠른 시간 안에 됐기 때문에 그 이후에 mutalisk 콤보를 어, 그렇게라도 지금 막을 수 있었던 거죠.
네.
예, 만약에 본진 쪽에 저글링이 좀 일찍 들어왔으면은 못해도 본진 쪽은 끝났을 겁니다. 저글링, 저글링의 예, 본진이 어, 많이 좀 휘둘렸다면은요.
네. 자, scourge가 지금 어느 정도 생산이 되어 있고요.
네.
음, 분명히 위험하지만은 계속 들이밀면 상대를 봐야 되거든요.
아.
봐야
아.
뭐 하는지 봐야지 맞춰갈 수 있기 때문에 김택용 선수가 이렇게 무리해서 corsair 집어넣는 겁니다.
되거든요. 네.
네. corsair 제거를 하고 있는 이제동 선수입니다. 뭐가 나오는지 봐야 돼. 병력이 나오는지 아니면 드론이 나오는지 뭐 뭐가 나오는지 확실하게 봐야죠.
그렇죠. 병력이냐 드론이냐 둘 중에 하나를 판단하기 위한 이런 방법이었죠.
네.
예, 분명히 corsair가 들어가면 scourge 때문에 잡힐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알면서도 그래서도 들어간 겁니다.
네.
그래도 들어간 겁니다.
그렇죠. 자, scourge 아래쪽으로 내려오고 있고요.
예.
지상병력 계속해서 추가되고 있는 이제동 선수입니다.
mutal이 한 번 더 온다라는 판단을 김택용 선수는 한 것 같습니다. 본진의 캐논이 하나가 더 올라가고 있는 그런
네.
네, scourge가 많이 보였기 때문에 이제 그런 판단을 한 겁니다.
상황이에요.
corsair 다수 잡을 생각이구나라는 이런 생각 때문에 말이죠.
네.
그러나 실제적으로는 mutalisk의 양은 많...
어우. 어, 아, 세 방이나 허용했어요.
어! 예, 그러니까 mutal 시간은 끝난 거죠. 이렇게 되면은 그러니까 체제를 바꾸는 에, 그런 시간입니다.
네. 지상병력이 달립니다.
이런 식이면, 이런 식이라면 김택용 선수는 두 번째 멀티 성공하면서 이거 probe 잡아줘야죠, probe.
probe만, probe만.
예, 성공시키면서 templar 확보하는 그런 운영이 돼야 됩니다.
야, 야. 자, 뒤쪽
네,
어, 너무 많이 맞았어요,
빠지는데요.
네.
mutal이.
어, 그러니까 scourge가 많이 보였기 때문에 이후에 mutalisk 다수 찍으면서 한 번 더 습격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실제로는 scourge를 더 많이 찍었거든요. 네. 예, corsair만 떨구기 위해서.
네.
그러면서 드론 뽑고 체제를 바꾸는 이런 타이밍이었는데 자, 이 타이밍에 어, 김택용 선수가 mutalisk가 많지 않으니까 한번 어, 위로 압박을 가보네요.
어, scourge는 지금 안 보이고 있고요.
mutal은 안 돼요. 네.
싸우는데 그냥 싸웁니다. 싸웁니다.
이것뿐만 아니었습니다.
예, mutal은 안
아, 다
본진,
돼요. 예.
녹아요.
본진, 본진이 들어갔거든요. 본진이 들어갔는데 병력이 안 나오면 이거 막기 어렵습니다.
네. 히드라가 지금 바깥으로 나왔습니다만,
네.
아칸이 두 개가 있어요. 아칸이 두 개가.
네, 어떻게든 이쪽 라인 허용해서는 안 되는 이제동 선수입니다.
네, sunken colony 두 개가 안정적으로 완성되긴 했습니다만은, 야, zealot들 아칸 둘.
아, 병력이 많아요. 없네요, 없네요, 없네요.
자, 체제 바꿀 만한 그런 타이밍에, 야, 이거는
자, 와서 잡아먹어야 되거든요. 하지만 저글링입니다.
야, 이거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피해가 너무 큽니다. 예, 피해가 너무, 어, 피해가 너무 큽니다, 이거는.
네.
그렇죠.
공일업이요, 게다가 공일업.
공격까지 완료되고요.
공일업이고, 아칸이 지금 두 개가 살아있는 게 진짜 압박이에요.
아, 아칸을 먼저 제거를 해야 되는데 저글링 오면 녹거든요.
저글링을 와다다다 찍어서 지금 수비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겁니다.
드론이 터집니다.
추가 zealot 와요, 추가 zealot 오고.
추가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김택용, 야, 체제.
이야, 밀렸어요, 이제동.
야, 야, 김택용 선수 그냥 맹공을 받고도 와, 활짝 웃으면서 나옵니다.
이제동을 이기고 두 손을 번쩍 드는 모습을 보이네요.
그렇죠.
예, 김택용 선수가 진짜 웬만한, 웬만한 상대 이기고는 그냥 표정도 하나 안 변하는 이런 상황이었는데, 야, 김택용을 이기고 두 손을 번쩍 드네요.
그렇죠.
네.
이기고도 잘 웃지도 않는 선수가 김택용 선수예요.
네, 그만큼 상대방을 인정했던 김택용 선수고 그런 상대에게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이만큼 더 기뻐하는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이번 경기 김택용 선수 초반에 이제동 선수의 공격을 가까스로 막아내고 그 이후에 물량을 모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김택용 선수가 뭐 이렇게 기뻐하는 것은 아무래도 이후에 이 두 선수 간의 대결은 이후에도 벌어질 수 있고, 그리고 아, 자신의 팀원이 아, 그리고 힘을 얻을 수 있는 이런 승리였기 때문에 김택용 선수가 이렇게 또 기뻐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 삼 세트 경기의 정명훈 선수 무너진 이후에 쉬어가 김택용 선수가 구성훈도 잡아내고 그리고 팀 내 에이스 화승오즈의 가장 강력한 에이스 이제동 선수까지 끌어내렸어요.
네, 무엇보다 김택용 선수가 상대방의 의도를 정말 빨리 파악을 했고 무탈리스크에 약간 흔들리는 감이 없잖아 있었지만 안정적으로 막아낸 이후부터는 이제동 선수에게 많은 숙제를 내주면서 확실하게 이제동 선수를 흔들 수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택용 선수가 이제동 선수를 제압하고 일 승을 추가합니다. 현재 스코어는 삼 대 이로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이 앞서 갑니다.